오토바이를 빌렸습니다. My vlog. 야, 우붓우붓스럽다. 아, 도착을 했는데 시장 골목으로 들어오네. 아, 여기는 선풍기구나. 에어컨이 아니고. 10,000원짜리인데 뭐. 이거 금방 한국 사람 지나가면서 한번 볼만하다 이랬는데 뭐가 볼만하다는 거지? 맥주 한 잔 마시러 왔습니다. 맥주. 아, 이게 밥도 있었네. 난 사태만 있는 줄 알았더만. 본의 아니게 지금 저녁을 먹게 생겼네. 맥주 하나 더 시켰습니다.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영어, 담배 펴도 되냐고, 재떨이 달라고 재떨이 갖다 줬습니다. 아, 이거 숯불에 이렇게 딱 구웠네. 이게 55K면 괜찮네. 맛은 와 소리 날 정도는 아니야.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맛. 그냥 비주얼만 괜찮아. 또 먹다 보니까 담백하게 괜찮네. 여기 수영장 왔습니다. 금액은 7,500 루피아. 50m까지 못 갔어요. 딱 중간 가면 <laughs> 물이 막 압박감이 들어. 저 끝에는 한 4, 5m 되는 것 같아. 쫄았어. 자, 여기는 한국에서 올 때부터 와보고 싶었던 곳이에요. 목표 달성. 구글에 나와 있는 사진 보고 그냥 시켰어요. 뭐 밥도 줄까 하길래 밥은 싫다 그랬어요. 아, 포크. 그렇다. 먹어볼까? 겁나 익숙한 맛이네. 갈비찜이 아닌데, 이건. 이건 제가 영어로 주문했어요. 영어로. 당당하게. 그거 마시고 이제 한식 먹으러 클라우드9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62,000 루피아. 아, 앞에 가는 저 젊은 여자는 아주 베테랑 같네. 오토바이 타는 게 여유롭네. 난 누가 봐도 초보 티 딱 나는데, 아, 거울 보는 게 하품까지도 하고 여유로워. 저도 발리 떠나기 전엔 뭐 저렇게 여유롭게 탈 수 있겠죠?
밖에도 있는데 여기 야외는 이렇게 생겼네. 이렇게 나왔어. 이게 참치 김치찌개네. 괜찮아, 괜찮아. 약간 신맛은 좀 강한데 괜찮아. 여기 우붓 떠나기 전에 한 번 더 와야겠네 진짜. 아, 여기 진짜 맛있네. 한국 일반적인 뭐 백반집, 뭐 식당 이런데 평균 이상이야. 가격도 정말 착하고, 그 촬영은 안 했는데 화장실이 정말 깨끗하고 손 씻는 세정제도 있고 손 닦는 타월도 있고. 아, 발리에서 처음 겪어보네. 여기 다들 왜 클라우드 나인, 클라우드 나인 하는지 이제 알겠네. 사향고양이 있는 커피숍 가다가 여기 로컬 식당 뭐 구글에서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왔습니다. 나시짬뿌르 시켰는데 4만 루피아. 자, 1일 1빈땅. 뭐 1빈땅이란 3빈땅은 되겠네. 아, 이제는 술도 맥주도 영어로 자신있게 시킵니다. 아, 지금 10시 50분밖에 안 됐는데 아침부터 술이네. 이 나시짬뿌르를 몇 번 먹었었는데 여긴 바로 즉석에서 조리를 해주나 보네. 맛있네. 아, 여기 진짜 맛있네. 맥주 하나 더 해가지고 65,000 루피아. 자, 이제 커피 마시러 go go. Balistar coffee. 여기 뭐 사향고양이가 있다고 하던데? 얘가 사향고양이네. 지금 자고 있어요. 오, 털 좀 까칠까칠하네. 어우, 걸거. 얘는 표본문이네. 이거 만져봐도 되나? 미안해, 미안해. 얘는 화내네, 만지니까. 암튼 루악 커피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먹어봅니다. 맛은 뭔가 진한데? 진하고 고소하다기보단 구수하다는 맛? 아무튼 마음에 들어. 맛있는 커피야. 비가 올라 그러는지 그래서 그런지 좀 후덥지근하고 습합니다. 여기 선풍기가 있는데 그냥 안 틀려고요. 이런 곳에 왔으면 이런 곳에 적응을 해야죠. 아, 좋다. 이게 인생이죠 뭐. 자, 여기 무슨 외곽에 있는 바비굴링 맛집이라서 한번 와봤습니다. 에어컨 없는데 바람이 선선해. 이 지역 들어오니까 공기가 차더라고요. 아니, 찬 건 아니고 시원하더라고요. 자, 나왔습니다. 바비굴링 스페셜. 요게 뭐 돼지 껍데기, 라이스, 뭐지? 순대같이 생겼어.
진짜 순대 같은데요? 이 맛이? 근데 매콤해. 이 돼지 껍데기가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과자 같아. 근데 좀 느끼합니다. 이 소스가 엄청 맵네. 네. 얘는 그냥 매콤. 아, 이게 느끼하니까 저거랑 같이 먹으면 딱이겠네. 소스를 주는 이유가 있었네요. 이게 간, 허파, 뭐 이런 내장 부분을 튀긴 거네요. 이건 뭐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고소해요. 이 한국 사람들한테는 거부감 전혀 없을 것 같아. 레몬 아이스티. 아, 저게 신의 한 수였어요. 먹다 보면 살짝 느끼함도 없지 않아 있는데 느끼함도 잡아주고 매운 것도 잡아주고. 네. 합계 57,000 루피아. 자, 저는 그럼 이제 폭포로 이동하겠습니다. 칸토 램포 폭포 주차장 도착했습니다. 주차장은 무료고 입장료 2만 루피아. 다들 인생샷 찍으시네. 저기 사물함이 5,000 루피아. 사물함 좀 빌리고 또 내려와서 보니까 또 장관이네. 아, 남자도 사진 찍네. 남자는 인생 포즈를 어떻게 잡을래나? 저 사진 찍어주는 게 2만 루피아? 이 정도 팁을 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찍어볼까요? 사진을 찍어달라고 했어요. 친절하게 잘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씻는 데는 없는 것 같아. 수건을 가져오길 잘한 것 같네. 아, 여기 이렇게 옷 갈아입을 수 있는 조그만 데가 있네요. 참고하세요. 집에 가는 길에 바로 나오자마자 뭐 닭싸움 하는 건지 한번 구경 좀 해보려고. 아, 닭싸움이네. 자, 이게 다니면서 또 음식도 팔고. 아, 저쪽에서는 또 돈도 거네. 대단하네. 열기가 엄청 뜨겁네. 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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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라.
빨간 낙벼슬이 이겼네. 지금 또 돈 이제 나눠주고 있습니다. 돈 놓고 돈 먹기네. 좋은 구경 됐다. Monkey Forest 왔습니다. 숙소 가다가 가는 길에 있길래 들렸어요. 티켓 비용이 얼마야? 8만 루피아. 여기 뭐 안경하고 이런 걸 뺏긴다 그래가지고 안경을 벗을까? 벗으면 안 보이는데. 그냥 우리나라 뭐 케이지에 갇힌 원숭이 보는 게 아니라 자연에서 그대로 있네. 야, 이렇게 자연에서 볼 수 있다는 거 참 신기하네요. 얘는 근데 만지면 안 된대요. 아, 얘네들도 성인 개체하고 어린 개체하고 좀 티가 나네. 이 코수염 같은 게 되게 진해요, 흰색이. 여기 한국말로도 안내해주고 있어요.
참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땅콩이나 과자는 주지 말래요. 서로 이 잡아주네.
Sit down there. Yes, with first and sit down. Yeah.
여기 커피숍이 있네. 일단 더위 좀 식히고. 아, 나 담배 피고 싶은데. 초심이 지극한 원숭이들. 얘는 자네? 진짜, 진짜 웃기네. 이자마자 자고 있어. 다시 봐도 웃기네. 아, 흡연 장소 발견. 유일하게 담배 필 수 있는 곳. 아, 저걸 땅에다 땅땅 쳐가지고 겉에가 떨어지게 만드네. 저 열매를 바닥에다가 막 문질러요. 그러면 이제 좀 연해지니까 그럴 때 또 이빨로 깨물고. 오, 잠수도 하네. 수영을 하네, 수영. 우와, 잠수했어. 우와. 오, 튀어나왔다. 오, 대단한 걸. 원숭이 잠수하는 줄 처음 알았네. 금방 앞에 있던 여자가 사진 찍어달라서 사진 찍어줬는데, 아, 사진 찍어준 걸 보더니만, I love you, I love you 하네. 가보겠습니다. 누군가 손톱깎이 뺏겼어.
Can I have them back? No.
손톱깎이 뺏겼어, 손톱깎이. 안 주네. 또 수영하네, 원숭이들. 오우, 씨, 다이빙까지 해. 오우, 오우, 오우. 다이빙도 하네. 잠수도 하더니. 오우. 가방에서 뭐 훔치려고 하네. <laughs> <laughs> 가방 열라 그래. 인생사 찍는데 이렇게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아, 근데 원숭이가 잠수도 할 줄 알고, 아, 신기하네. 하여튼 많은 거 봤습니다. 만족합니다. 사진을 찍는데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 좀 그냥 가야겠어요. 안타깝네. 유심 교체하는 바로 옆에 Pison이라는 커피숍이 있어요. 여기도 와보고 싶었거든요. 제가 즐겨보는 헤나킴님이 여기가 그렇게 그 flat white? 그 커피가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view도 옆에 이렇게 논view도 있고 안에 실내도 있고, 근데 저는 밖에서 먹고 있습니다. 한번 똑같이 한번 시켜봤어요. 이쁘네. 아직 맛은 안 봤어요. 크로아상 나오면 같이 먹으려고. 이 크로아상 나오기 전까지 커피를 안 마시려고 했는데 마셨어요. 아, 내가 저 숟가락으로 커피를 젓는 바람에 무늬? 요게 좀 망가졌네. 데코를 해준 무늬가. 크로아상이 겉은 바삭하고, 버터 맛이 은은하게 올라오면서 맛있네요. 베이컨은 조금 짠맛이 있는데 그래도 빵하고 같이 먹으니까 조화롭네요. 아, 진짜 이거 <clears throat> 이 flat white하고 크로아상 정말 잘 어울리네요. 얘는 살짝 처음에는 좀 쓴맛이 좀 강하다는 느낌이 좀 있었는데, 아, 근데 이거랑 같이 조합이 정말 잘 맞아요. 아, 맛있네. 전 아침에 이런 식으로 잘 먹진 않는데, 아, 진짜 맛있네. 여기서 잠깐 검색 좀 해서 어디 갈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거의 무계획으로 놀러 온 거라서 계획 세운 데까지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여기가 아까 유심박 구매한 데, 여기가 Pison. 음식값은 발리에 비해서는 살짝 조금 비싸요. 그리고 커피 한 잔 요거 테이크아웃 했어요. 요거는 아까 그 유심 구매할 때 그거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커피 한 잔 드리려고 샀습니다. 요거까지 다 해서 8만 1, 2천 루피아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뭘 먹으러 갈까 하다가 여기 안 가고, 먹으러 안 가고, 우붓 왕궁하고 스타벅스 사이에 제가 이제 어저께 왔던, 어제 그저께 왔던 그 시장 골목 끝에 보면 라이스필드라고 이렇게 산책로 하는 데가 있어요. 여기 한번 구경 한번 해보려고요.
지금 걷기 싫어서 오토바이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끝이네. 여기서부터는 도보로 갈 수 있어요. 아, 여기 산책하기에는 딱이네요. 뭐 산책로가 아까 저 길 끝에까지 갔을 때 보면 그렇게 멀지도 않고 걸어가기 딱 좋네요. 괜히 오토바이 끌고 왔어. 그냥 여기 바람이 지금 되게 산들산들하니 부는데 지금 낮 1시거든요. 그래서 뜨거워서 한번 오토바이 끌고 왔는데 너무 길까봐. 근데 짧아요. 아까 제가 커피 마신 곳에서 한 300-400m? 이거밖에, 아니, 3, 4, 한 500m 정도 된 것 같아요. 짧습니다. 그냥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알하스 하룸에 왔습니다. 클룩에서 4,200원인가 4,300원 주고 예약했어요.
Hello, good morning.
Hello, good morning.
May I check your bag, sir, before you going? No, ticket you have to.
뭐라 뭐라 다 영어로 얘기하는데 못 알아듣겠어요. 그냥 대충 알아들은 건, 안에 locker room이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하는 거고, 그리고 저는 이제 수영장은 이용할 수 있는데, 뭐 레스토랑 이런 데도 뭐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데 VIP 테이블은 이용 못 한다고. 수영장. 저기 논밭. 밑에도 있네. 일단 어떻게 즐겨야 될지 모르겠어. 이럴 땐 여기서 커피 한 잔 먹으면서 한번 눈치 좀 봐야겠어요. 커피는 아쉬워서 맥주 시켰습니다. 맥주. 진땅 짱이네. 좋았어, 좋았어. 발리발리스럽네. 발리 처음인데. 이 수영장 안에서는 맥주를 병째를 못 마시고 컵으로 따라가지고 들어가야 되네. 아, 여기는 저처럼 혼자 오면 약간 뻘쭘합니다. 사진도 그냥 지금 여기에 있네, 여기에. 확실히 저 드레스를 입어야 되네. 탄다. 와, 엄청 크네, 이거.
여기 알라스 하룸 검색하다 보면 이 사진도 꽤 많이 나와요. 근데 저는 혼자 왔기 때문에 이 사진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도 해볼 건 해봐야죠. 요 조그만한 터널로 들어가서 입으로 나오는 거. 아, 입으로 나왔다. 먹힐 뻔했네. 자, 지금은 제가 내려봤던 곳에 내려와서 다시 거기를 올려다보고 있습니다. 멋있다, 멋있어. 드디어 신들의 동상을 맞이했습니다. 아, 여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담아보고 그리고 가겠습니다. 아, 알라스하룸. 아, 좋네, 좋아. 아, 진짜 신들의 섬이다. 알라스하룸 좋았다, 좋았어. Good. Good. 아, 큰일 났어요. 오토바이 키를 잊어먹었어. 아, 또 난감해지네. 찾으러 가봐야죠. 말도 안 통하는데. 와, 제가 금방 이 오토바이 키 잊어먹었다고 거기 나가는데 그 앞에 가드분께서 저한테 이걸 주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키를 안 뽑고 갔네요. 아, 난감했었는데 발리 좋았어. 진짜로. Good. 이렇게 우붓의 마지막 밤이 지나갑니다. 내일은 바투르 화산으로 출발할 거예요. 화산 투어는 아직 예약을 못했는데 좀 더 알아보고 있어요. 지금 혼자 여행하다 보니까 지프 투어를 올라가고는 싶은데 지프 투어 혼자 하는 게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혼자서 한다고 치면 상당한 금액 한 13만원, 15만원 이렇게 내고 하면 되는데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고 그냥 조인 투어로 한번 찾고 있습니다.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찾겠죠. 자, 오늘은 우붓의 마지막 밤입니다. 아, 우붓 좀 더 계획을 할걸. 여기 정말 좋네. 아, 아무튼 우붓 너무 좋습니다. 그럼 우붓에서 영상은 이만.